안녕하세요. 저는 웅상노인복지관 문화해설사 어미애입니다. 오늘은 탑골로에 있는 용강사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용강사는 용강지역에 많은 영향력을 가진 가문을 모셨던 장소로 큰 의미가 있는데요. 용강사는 울산 박씨의 시조 박유능과 또 사원공 박추, 유언공 박유 세 분을 모시는 제당으로 지금은 울산 학산서원에서 모시고 있습니다. 세 분의 업적을 살펴보면 시조 박유능 선생님은 박혁거세의 31대 손이며 경명왕의 후손으로 고려태조 왕건이 고려를 개국할 때 큰 공을 세워서 흥녀 대백장군에 봉해져서 시급 500호와 미역바위 12암을 받았으며 지금의 울산광역시와 웅상지역을 다스렸습니다. 어사 박문수가 새겨준 윤흥바위라고 지금은 미역바위 1암만 가지고 있으며 제향 때 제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흥녀라는 말은 울산의 옛 이름이며 고려를 일으킨다는 뜻입니다. 옛날에는 흥녀 박씨이며 지금은 울산 박씨라고 합니다. 28개 파가 있습니다.
박윤웅 씨의 16대 손이며 대가의 법도를 해서 충청감사를 지냈던 분입니다. 그분은 고려가 멸망하고 조선이 건국될 때에 고려의 신하로서 충절을 지키신 분입니다.
목원포원 야원과 함께 고려가 멸망하고 조선이 건국될 때에 울산 사랑면으로 낙향하여 선죽교에 시를 남기고 채미가로 고려 때 가지고 온 곡식이 다자 충절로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유언공 박유 선생님은 박윤우 선생님의 16대 손이며 박추와 사촌지간입니다. 고려가 멸망할 때 벼슬을 버리고 예산군 오류골로 낙향하여 움막을 짓고 은거하다가 나라를 지키지 못한 죄인임을 한탄하여 유언으로 비석도 봉분도 제사도 지내지 말 것과 후손들도 조선의 벼슬에 나가지 말 것을 유언하였습니다.
이 세 분을 모신 이 용강사입니다.
위의 세 분은 경기도 파주에 있는 고려통일대전에 배양되어 있고 지금도 울산 태화동에 있는 학산서원으로 옮겨 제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한창제지 회사 자리에 1500년경 입향하신 박유경 선생님으로부터 400여 년 동안 용당에 거주하며 1875년까지 거주하였습니다. 그 후손들 역시 임진왜란의 1등 공신으로 403만여 평을 받았으며 권세가로서 웅촌, 용당, 서창에 큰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왔습니다. 용당 학당으로 큰 인재들도 배출하였으며 조선통신사 사절단에도 융성하게 대접하며 명문대가로서의 위엄을 두루 갖춘 훌륭한 가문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훌륭한 가문을 기리고 용당 역사관이 꼭 건축되어서 후손들에게 널리 알려주고 우리의 애향심과 자존감을 높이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